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세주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장 두산에너빌리티가요. 와, 오늘 진짜 미쳤습니다. 이 미친놈들 오늘 주가가 마이너스 10%. 자, 지금 급락을 시켜놨죠. 자, 결국에는 60일선까지 지금 내려온 상황인데, 원래 두산에너빌리티는요, 어제도 사실 주가가 이제 빠졌었죠. 자, 그런데 6만원을 이탈을 안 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도 보면은 오전장만 하더라도 주가가 추가로 자, 저점 이탈을 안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는데, 오후장 들어서 가지고 이제 급락을 하기 시작하면서 장 끝나고 58,000원까지 추가적으로 이제 하락을 하면서 자, 기어이 자, 60일선까지 자, 조정을 보이는 모습. 자, 지금 이런 과정에서 개인들 멘탈이 이제 탈탈 털리는 중인데, 자, 주가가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낙폭을 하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었단 말이에요. 왜냐면 자, 보세요. 자, 지금 장중에 대통령 후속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대통령실에서 체코 원전 수출 관련해서 진상 파악을 해라. 자, 마치 이 뉴스가 나오니까요, 어제 이 서울경제 이 단독 뉴스가 자, 지금 사실인 것처럼 받아들여지는 이 분위기가 연출이 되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주가가 추가적으로 이제 투심이 더 흔들릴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고, 지금 이 부분 때문에 이제 일봉상 보시면은 자, 여기서 지금 우리가 자, 중요하게 보고 있었던 요 지지선, 요 박스권이죠. 자, 6만 원을 이탈하면서 자, 지금 이 60일선까지 자, 조정을 받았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대응을 하셔야 되는 영역인데, 자, 이날의 이 기준봉 있죠. 이날이 지금 자, 날짜로 보면은 자, 6월 23일인데 이날 주가가요 15% 상승을 하면서 거래대금이 3조 7,500억 원이 터진 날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날 세력들이 이제 힘을 쓴 날이고 이제 기준봉인데 이날의 시초가가 59,000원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힘을 쓴 날의 시초가 그리고 이렇게 겹쳐지는 60일선이 이 겹쳐지는 이 구간, 그래서 여기서 지금 공방이 좀 있을 걸로 좀 보여주고요. 이 구간에서 다시 공방을 좀 보이고 변동성 보이다가 자, 추가로 자, 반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1차적으로 이 대응을 해볼 수 있는 이제 구간에 들어왔다라고 자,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기술적인 부분을 떠나서 지금 이 악재가 사실 두산에너빌리티의 직접적인 뭔가 악재라든가 문제가 아니거든요. 사실상 악재로도 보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인데 그냥 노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렇게까지 많이 빠지냐? 우리가 과거에도 이 원전 관련해서 노이즈가 생기잖아요. 뭐 정치적인 이슈가 생기거나 그러면은 투심이 안 좋아지죠. 투심이 약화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두산에너빌리티에서 특히 과한 좀 매도세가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아무래도 좀 개인들이 두산에너빌리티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에서 이런 흐름이 나왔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이제 주가가 이제 빠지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여기서 이제 점점 빠지다가 자, 급격하게 주가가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8월 25일이라는 이제 한미 정상회담 일정이 우리가 이제 3거래일 남겨놓은 상황이란 말이요. 그러니까 이번 주 주가 조정을 빠르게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여기서 주가가 빠지면 빠질수록 어떻게 돼요? 외국인들이 이 볼 때 이 가격적인 매력도가 엄청나게 지금 높아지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게 악재도 아니기 때문에 어떤 시장의 오해라든가 아니면은 어떤 세력의 자, 지금 주가 조정을 하려는 강력한 의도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지는 건데, 지금 시장의 이 오해를 좀 풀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있어요. 자, 보세요. 자, 뉴스 보시면은 자, 한수원 사장이 자, 원전 불평등 이 계약에 어제 서울경제 나온 이 내용에 자, 지금 동의를 못한다. 이익을 남길만 하다라고 지금 반박을 했습니다. 웨스팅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설계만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공급망이 없죠. 그러니까 웨스팅하우스가 어느 정도 이익을 가져가도 결국에 이 공급망은 지금 한국 쪽에 의뢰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로열티를 좀 주고라도 이익을 남길만하다라고 언급을 했단 말이에요. 여기에다가 지금 이 산업부 장관이 자, 뭐라고 그랬어요? 자, 지금 1조 원 뭐 이런 내용 관련해서 자, 이것도 산업부 장관도 정상적인 계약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국내 기업들한테는 자, 플러스가 된 것으로 이해하고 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게 뭐냐면 한수원 같은 경우에는 이게 공기업이죠. 공기업이니까 원전을 이제 수출하는 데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민간 기업처럼 이익을 남기는데 포커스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이 팀코리아를 원전을 이제 자, 총괄하는 과정에서 자, 지금 이 수주를 따오면 어떻게 돼요? 자, 최종 발주처인 이 한수원이 자, 국내 관련된 이 원전 기업들 자, 관련해가지고 발주를 주죠. 그러면 지금 이 두산 에너빌리티 포함해가지고 다른 기업들 죄다 매출이 발생을 하는 그런 구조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한수원의 입장에서는 이 수주를 많이 받는 게 지금 목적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낙수 효과를 많이 줄 수 있는 지금 이런 수주를 많이 주면은 국내 원전 생태계가 굉장히 단단해지는 거예요. 견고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돼요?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이 더 지금 높아지고 갖춰질 수 있는 그런 거죠. 그래서 유럽 시장 앞으로 좋아질 게 엄청 좋아질 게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 웨스팅하우스랑 이 지재권 분쟁 협의할 때 아마 한수원 측에서 자, 대의적으로 좀 희생을 어느 정도 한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익을 남길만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와서 지금 이 부분 때문에 뭔가 우리나라 이 원전 산업이 앞으로 50년 동안 그죠? 뭔가 뭐 노예 계약이다. 한 기당 1조 원씩 갖다 바쳐야 된다. 뭐 한국 원전 이제 수출 힘들다, 망했다. 뭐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참고로 이런 식으로 기술 이전 받아가지고 수출할 때마다 로열티 나가는 이런 산업들이요. 이 원전만 나가는 게 아니고요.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원전만 이걸 가지고 악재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거. 그래서 이 서울경제 기사 내용을 우리가 어제부터 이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대로라면은 우리가 이 원전 두 기를 이번에 체코 원전 했을 때 26조 원이었잖아요.
그러면 한 기당 13조 원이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이 물품 자재 구입비에서 이제 9천억 원 지금 나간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어제 서울경제 기사 내용에 따르면 여기에 플러스 로열티가 2,400억 원. 그러니까 총 한 기당 1조 1,400억 원에 대한 지금 돈이 웨스팅하우스로 이제 나가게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한 기가 13조니까 1조 1,400원이면 한 8에서 한 9% 정도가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정말 과한 거냐라고 봤을 때 과거 사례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이명박 정부 때 아랍에미레이트, 자, 그때 바라카 원전 수출 당시에 그때 이 수주 금액의 15에서 16%를 지금 웨스팅하우스에 지불을 했었습니다. 자, 오히려 그때 비하면 자, 거의 2분의 1 정도 수준으로 줄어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과거랑 비교했을 때는 오히려 이게 호재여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그마저도 지금 9천억 원은 뭐예요? 자, 웨스팅하우스가 지금 자재 구입하는 거에 있어서 지금 우리나라 이 한국 공급망에 발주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지금 웨스팅하우스는 공급망이 지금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일부는 또 우리나라 쪽으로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뭐 이 정도 나가는 게 뭐 엄청나게 무리가 아니다라는 거고, 한수원 사장이 이익을 남길만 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로열티 2,400억 원도 뭐 아까워 보일 수 있지만은 이것도 충분히 줄 수 있죠. 왜냐면 우리나라 국내에서 신한울 이번에 23년도에 이 신한울 3호기 4호기 발주할 때 사업비가 11조 7천억 원이었습니다. 자, 근데 체코 원전 26조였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체코 원전보다 거의 국내에서 원전 진 것보다 거의 2배 이상 지금 비싸게 받았는데, 자, 지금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로열티 2,400억 좀 주더라도 결국에는 로열티 부분이 1.8%밖에 안 되거든요. 이거 주더라도 어떻게 돼요? 자, 충분히 수주 금액으로 녹이고도 남는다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고, 만약 이것 때문에 이제 지재권 분쟁이 있어가지고 더 이상 딴지를 걸지 않고 이제 협력사로서 이제 같이 간다라고 하면, 우리가 딴 거 모르고 지금 미국 시장 하나만 보더라도요, 지금 미국 시장만 같이 해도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미국이 지금 300기가와트의 원전을 지어야 되는데 당장 웨스팅하우스가 10기를 지금 지어야 되죠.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지금 10기 짓고 플러스 자, 엄청나게 건설해야 되는 상황인데, 웨스팅하우스는 자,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두산 에너빌리티나 아니면 우리나라 건설사 지금 발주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지금 누가 더 많이 얻어갈 게 많은지를 생각을 해보면은 이게 지금 악재가 아니다라는 게 바로 답이 딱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원전 설계하는 업체도 한정적이고 지금 이 기자재, 이 EPC 이 업체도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런 과정에서 특정 기업들만 계속해서 이제 수혜를 가져가는 과정인데, 우리 웨스팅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설계하고 우리는 자, 시공하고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윈윈 방향으로 가는 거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게 몰랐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죠? 원래 알고 있었던 거고, 이게 1월부터 해가지고 이제 합의할 때 뭐 3월에도 그랬었고 몇 차례 나왔었기 때문에 이게 재탕에 뭐 3탕이라고 좀 볼 수도 있는 자, 그런 부분인데, 굳이 지금 주가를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흔드는 이유는 뭐가 있겠어요? 오늘 8월 19일 날, 자, 뭐예요? 자, 지금 ETF 하나 출시하죠. 자, 원전 ETF. 자, 요거 관련해 가지고 두산에너빌리티 비중이 25%. 자, 엄청나게 많이 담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가 조정을 많이 주고 담으면은 이제 훨씬 더 이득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 저는 자, 조정을 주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드는 거고, 그리고 25일 날 이 한미 정상회담이 일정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웬만한 악재 가지고 흔들려고 해봤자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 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부분을 지금 건드리면서 자, 지금 여기서 투매를 좀 유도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져요. 그런데 결국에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여전히 자, 지금 이 방향성에 대해서는 자, 앞으로 더 성장을 할 거다. 왜 그러냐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우리나라 K원전 관련해서 수주도 수주지만요. 지금 웨스팅하우스 포함해가지고 뉴스케일 파워나 테라파워나 엑스에너지 같은 또 롤스로이스 영국의 이런 SMR 원전 기업들, 자, 주기기 파운드리 공급 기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업들과 지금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이 내용이. 그러니까 글로벌 SMR 설계 기업들은요, 다 각자 특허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주기기 수출하는 데 있어가지고요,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 그리고 우리나라 관련해서 지금 뭐 SMR도 지금 뭐 이 승인을 받아야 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자, 이 부분 때문에 사실 두산에너빌리티가 상승한 게 아닙니다. 결국에는 지금 미국에서 승인받고 또 글로벌 시장에 있는 이 원전 SMR 기업들 설계 도면으로 이 주기기 공급하는 것 때문에 글로벌 파운드리 기업으로 전략을 갖고 가는 거기 때문에 자, 주가가 이제 올랐던 거지 다른 이유 때문에 지금 빠진 게 아니다. 그래서 지금 본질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빠질 만한 이유가 자, 절대 자, 이 상관이 없다라는 거. 자, 그런데도 일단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과정에서 자, 지금 뉴스가 이제 추가적으로 나오면서 또 주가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세요. 자, 한수원, 자, 북미, 유럽, 일본, 영국, 우크라이나 원전 시장 진출기를 아예 포기했다. 자, 이 뉴스가 이제 단독으로 또 <laughs> 보도가 됐는데, 자, 이렇게 이제 뉴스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또 시간에서 지금 다시 한번 저점을 또 이탈하고 있죠. 자, 57,400원까지 저점을 또 한번 이탈하고 있는데, 자, 지금 아예 방향성을요, 주가 조정을 주기로 작정을 지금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언론 플레이 하면서 이제 엄청나게 이제 흔들어 놓는 과정인데, 자, 이런 과정에서 얘네가 목적하는 게 뭐가 있어요? 자, 최근에 신용물량 다 털고 싶겠죠. 자, 그리고 뭐가 있어요? 자, 개인들 최근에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보고 들어온 개인들은 다 털려고 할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자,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자, 여기서 들어왔던, 자, 지금 이 구간에서 들어왔던 개인들은 어떻게 돼요? 자, 오늘자로 다 마이너스 구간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면은 수익도 주고 마이너스 줬다가 다시 수익도 주고 뭐 하는 이런 과정인데, 여기서 지금 사셨던 분들은요, 6월 말부터 들어왔던 분들은 자, 지금 다 죄다 이 손실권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지금 투매 엄청나게 나올 겁니다. 그럼 이 투매 물량을 많이 받아가지고 왕창 받아서 어떻게 한다고요? 다시 2차 파동을 할 텐데, 이때 여기서 버텼던 분들도 지금 본전은 어떻게 돼요? 이거 지금 하락했던 거 버텼던 고생 때문에 본전 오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팔아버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잠깐 수익 보고 팔아버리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래저래 개인들은요 엄청나게 많이 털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부분에서 이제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계속해서 뉴스만 보고 여러분들 판단하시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정치적으로 민감한 부분은 건드린 것 같아서 지금 이 주가 조정의 이 본질이 자 뭔지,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따로 또 공유를 드릴 텐데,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지금 이 영상으로 좀 어느 정도 공감이 되시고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요, 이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특히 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이 영상이 또 유튜브에서 많은 분들께 노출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또 보시고 또 같이 방향성을 잡고 갈 수가 있는데, 특히 지금 이런 식으로 하락할 때 여러분들 같은 방향성 잡으면 훨씬 더 시너지 잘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자 승부를 볼 수 있는 자리 제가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드릴 거고요. 세력들이 의도하는 게 지금 뭔지, 그리고 세력들의 지금 평단이 얼마인지, 세력선은 우리가 지금 찾을 줄 알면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대응하기가 굉장히 수월해지고요. 훨씬 더 여유있게 푸근하게 대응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또 주가 올라갈 때, 자, 트리거가 지금 뭐가 있는지, 앞으로 정상회담 일정 이후에 어떻게 이제 전개될 수 있는지, 왜 이렇게 주가 조정을 심하게 주고 있는지, 그래서 이거를 교통정리를 자 따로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드릴 텐데, 지금 무료로 여러분들 받아갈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만약에 판단자 안 서신다고 하시면 반드시 체크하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방법을 알려드리면요, 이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요거 클릭하시면 요 신청 링크를 요 클릭하실 수가 있는데, 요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창이 하나가 떠요. 그러면은 자, 여기 구독자분들 이용하실 혜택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거 보면 중요 타점, 완벽 대응, 최신 분석 자료가 있습니다. 자, 이거 8월 19일 날, 자, 오늘 날짜로 최신 업데이트된 내용. 자, 지금 이거를 꼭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여기서 이제 받으실 번호 쓰시면 돼요. 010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그리고 여기다 두산 에너빌리티나 두산이라고 쓰시면 돼요. 헷갈리지 않으시겠죠? 그리고 나서 문의사항 이제 써놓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여기에 동의함 제출하기 하시면 이제 접수가 자, 신청이 되어진 건데, 자, 무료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글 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100% 지금 무료고요. 또 누락이 없어요. 과거에 이제 문자로 서로 주고받고 할 때는 자, 보냈는데 못 받았다 하신 분도 계시고, 또 진짜 누락되신 분도 계시고, 스팸함 들어간 분도 계시고 막 그랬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골든타임 놓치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 무료로 100% 누락 없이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번호만 꼼꼼하게 잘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핸드폰으로 하신 분들도 자, 동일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죠? 자, 그리고 자, 링크 있고요.
더보기 링크, 그 다음에 여기 필요하신 거 체크, 그 다음에 핸드폰 번호 이렇게 쓰시고 여기 종목명 쓰시고 동의함 제출하기 하시면 자, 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하시는 거 1분도 안 걸리는데 1분 동안 하셔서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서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손실 볼 거 수익으로 전환할 수도 있고요. 수익 볼 거 앞자리가 바뀌거나 아예 공이 하나가 더 지금 더 붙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 가지가 좀 복합적으로 지금 말씀드릴 게 있는데 민감한 내용들 제가 영상으로 다 말씀 못 드린 내용들은 자료 꼭 확인을 하시고 여기서 지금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자, 그리고 어디서 여러분들이 매도 전략을 좀 잡고 가야 될지, 자, 이런 부분 판단자 안 서신다고 하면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대응하시길 진심으로 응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남은 시간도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